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 사키가 발표할 내용은 사키 센세의 아루를 사랑하는 백한 가지 이유입니다. 제가 찾아봤어요. 왜 한국에는 백한 가지 이유라는 책이 많은가. 제가 찾아보니까 백 가지가 넘는다. 그런 의미에서 백한 가지 이유라는 말을 많이 쓴다고 해요. 신기하죠? 사키는 생각을 했어요. 아루는 어쩜 그렇게 사랑스러울까? 왜냐면 저는 처음에 잡고 온 캐릭터가 아스나였어가지고 왜 이렇게 아루가 나는 마음에 들까? 아루 일로 아이! 하면서 제가 피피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잘 모르는 뉴비 센세이지만 제가 아루가 현 최애캐로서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루를 알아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드보일드입니다. 아루의 모토는 하드보일드예요. 하드보일드라는 말을 저는 처음 들어서 뭔가 하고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문학, 장르 혹은 스타일.
사전에서는 자연주의적인 또는 폭력적인 테마나 사건을 감정이 들어가지 않는 명확한 자세 또는 도덕적 판단을 전면적으로 거부한 비개인적인 시점에서 묘사하는 것.
이라고 정의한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루 자체가 하드보일드고 하드보일드 자체가 아루입니다. <laughs> 제가 백한 가지를 전부 준비를 할 수는 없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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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피피티 띄워져 있는 대로 슉슉슉슉 이런 많은 장점이 있지만 이 그 중에서도 저의 마음을 울린 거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루 full name 리쿠하치마 아루. 제가 인게임 안에 소개글을 캡처를 해왔거든요. 여기 설명 중에서 좀 웃긴 거는 자칭 사장이다. 근데 나중에 아루 다른 프로필 보면은 그냥 사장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초반에는 약간 자칭 사장이었다가 이제 점차 사장으로 인정을 받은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개인나하고 흥신소 육십팔 이 네 명의 집단이 아주 완벽하다. 그리고 사키가 생각한 장점 이 학년입니다. 사키는 약간 이 학년에 꽂혔어요. 왜냐? 이 학년 캐릭터가 보통 인기가 많아요. 이거는 사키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너무 후배도 아니고 너무 선배도 아니어서 비교적 포지션이 조금 자유로운 축에 속한다. 맞아요. 밸런스가 좋아요. 제가 아루한테 좀 끌렸던 점은 아루가 의외로 리더를 담당하고 있다는 게 좀 끌렸어요. 뭐랄까 좀 어리버리하고 약간 이래서 다른 사람을 잘 못 끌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하드보일드하게 다른 사람들을 엄청 잘 이끈다. 그게 너무 좋았어요. 걔 멋있어. 그리고 다음! 사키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드아루. 이 드아루의 딱 이미지샷을 딱 보고 저는 진짜 첫눈에 반했어요. 아, 이거는 뽑아야 된다. 사랑을 느꼈거든요. 이 드아루 하나의 장점이 너무 많아. 고이 같지 않은 성숙하고 예쁜 외모. 누가 이걸 보고 고이라고 생각해. 아니 진짜, 아니 여기 트여져 있는 거 여기 미쳤다고 여기. 두 번째 장점, 사키와 같은 핑크머리입니다. 핑크머리는 솔직히 진리야. 변하지 않을 진리. 핑크머리는 솔직히 다 예쁩니다. 바디 라인이 미쳤다. 여기 지금 살짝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보이시나요? 잘록한 허리에 들어있는 이 라인이 보이시나요? 이 골반이 특히 진짜 예쁘고, 그리고 아까 이전에도 봤지만 H라인 스커트가 이렇게 잘 어울린다는 거는 진짜 몸매가 좋지 않고서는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왜 바디라인 미쳤다고 하는지 알겠죠? 말해 뭐해. <laughs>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앙큼 섹시한 아루짱. 일단은 그냥 얼굴에서 그냥 게임 세트이야 솔직히. 너무 귀엽고 예쁘고 섹시하고 그냥 다 합니다. 근데 반전 매력 있어요. 그녀는 허당입니다. 이 얼굴 할 때가 진짜 제일 귀여워. 그래 뭐 내가 다 해결해주겠어 훗 해놓고서 뭐라고? 난 사실 몰랐는데 이러는 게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아루에 대해 면밀히 알아보자. 나이 십육 세, 생일이 삼월 십이일이에요. 어머, 사키랑 사 일밖에 차이가 안 나. 이거 운명이야. 우리 아루짱도 봄에 태어난 봄의 여신이었던 거임. 사키하고 똑같이. 그리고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인 거예요. 어머, 사키랑 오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 <laughs> 그리고 취미가 경영 공부. 힘도 세고 예쁘고 성격도 좋은데 경영 공부까지? 진짜 다 잘났다. 제가 여태까지 좋아했던 캐릭터들 생각해보면 변화무쌍한 캐릭터들을 좀 좋아해가지고 포지션이 왔다 갔다 좀 자유로운 친구들을 좀 선호를 했는데 아루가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이제 벌써 거의 끝나가는데요. <laughs> 근데 제가 이걸 만드는데 다섯 시간이나 걸렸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이해가 가시나요? <laughs> 거짓말 같지? 나도 거짓말 같아. 아루를 향한 사키의 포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만큼 아루를 사랑한다는 걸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 피피티 만들다 그림 보고 덕질하시느냐 실... <laughs> 맞습니다. 사실 캡처하려고 게임 켰다가 게임 몇 판 했습니다. 애들 한 번씩 만져주고 말 한 번씩 걸어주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다섯 시간이 그렇게 됐습니다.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돌아오는 정월 아루 복각이 있으면 저 무조건 정월 아루 뽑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가 기본 아루가 없거든요? 이거는 <laughs> 제가 어쩔 수 없었어요. 제가 열심히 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루 사랑하시는 거 맞나요? <laughs> 해명해주세요. 아니야, 나 진짜 아루 사랑해! 믿어줘! 아니 이렇게 말하면은 호소인 같지만 진짜야. 그리고 다음 마지막, 아루, 정아루, 드아루, 갸아루를 한 파티에 몰아서 제가 언젠가는 제가 그 임무를 수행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일단은 드아루하고 갸아루를 일단 뽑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정아루 오면 끝이에요. 게임 세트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이제 기본 아루와 함께 이제 같이 임무를 돌 수가 있거든요. 하드보일드하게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키 피피티 발표 끝!